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여친 기분 풀어주려다 오히려 화내는 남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 아침 엄마와 싸운 바람에 기분이 좋지 않은 제이양. 방금 온 남자친구도 제이양이 기분 좋지 않은 걸 눈치챈 것 같아요. 슬슬 말을 붙여오면서 기분을 좀 풀어주려나 싶더니 예를 들면 왜? 무슨 일이야? 이러다가 잘 안 되는 것 같자 금세 자기가 답답한 표정이 되어서 되려 짜증까지 내는 남자친구. 예를 들면 아니 도대체 왜 그러는 건데 하면서 도리어 자기가 짜증내는 거죠. 제이양은 섭섭하면서도 어이없을 따름인데요. 내 기분을 풀어주지 못할 망정 오히려 짜증을 내는 애인. 대체 왜 그러는 거죠? 뉴욕 주립대의 벨라비아 교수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을 알아내기 위해서 실험을 준비했어요. 교수는 81명의 대학생을 모아서 시나리오를 보여줬죠. 당신은 카페에서 애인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도착해보니 애인이 시무룩한 것 같아 보이는군요. 아마 당신 때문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 어떡하실 건가요? 참가자들의 대답을 종합해 보니까 제이양의 남자친구처럼 유독 공격적인 반응을 보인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속으로 여친 기분이 왜 이렇게 안 좋지 하고 눈치를 보다가 나중에는 나한테 왜 그래 하고 짜증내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 바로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었어요. 왜 자존감 낮은 이들은 애인의 기분을 풀어주지 못하고 되레 화를 내게 되는 걸까요? 교수는 이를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성급한 단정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애인이 자신과의 연애에 만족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늘 자신을 낮춰 평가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애인의 기분이 자기 때문에 나빠진 게 아닌데도 혹시 나 때문일지 몰라 하고 걱정하게 돼요. 이러다가 애인이 떠나면 어쩌나 두려워 상황을 해결하려고 시도하지만 기분을 풀어주는 게 어디 쉬운 일인가요? 금방 풀리지 않고 애인이 계속 꽁해 보이면 아, 나와의 연애가 별로인가 보다 하고 단정지어 버리게 되는 거예요. 이별에 대한 두려움에 내 노력이 거절당했다는 생각이 더해지니까 욱하는 반응이 나오게 된 거죠. 이렇듯 자존감이 낮은 애인은 당신이 귀찮아하거나 싫어서 화를 내는 게 아니라 당신을 잃을까봐 불안해하는 거예요. 물론 이런 사람과 연애하는 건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가끔씩 섭섭한 일이 생길 테니까요. 하지만 애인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그런 부분도 보듬어주고 이해해야 되겠죠.
혹시라도 자존감 낮은 애인이 당신의 기분을 풀어주지 못하고 욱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너 때문에 화난 게 아니야. 오늘 엄마랑 싸워서 그래. 그래도 널 보니까 좀 괜찮아진다 라고 말이죠. 그럼 불안감이 사라진 애인이 당신의 기분을 풀어주려고 더 노력할 거예요. 내가 희생한다는 걸 애인이 몰라주는 이유. 제 친구 A와 B는 커플입니다. 둘이 싸우기만 하면 아주 곤란한 일이 벌어지죠. 먼저 A에게 전화가 옵니다. 이젠 좀 지쳐. 나만 늘 희생하는 기분이야. 저는 딱히 할 말이 없어요. 듣고만 있죠. 전화를 끊고 나니 이번엔 B가 술 한잔 하자고 저를 불러냅니다. 연애는 다 이래? 왜 나만 희생해야 돼? 저는 정말 혼란스러워집니다. 얘들은 왜 자기만 희생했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서 암스테르담 자유대학의 비셔만 교수는 125쌍의 커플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어요. 실험 참가자들은 2주 동안 매일 애인이 희생한 날은 언제인지, 그 희생이 뭐였는지 꼼꼼히 기록했죠. 예를 들면 애인이 나에게 선물을 사줬다 등등. 그리고 애인에게 느낀 고마움을 점수로 매겼습니다. 예를 들면 매우 고마웠다, 고마웠다, 별로 안 고마웠다 등등. 비셔만 교수는 당연히 애인이 희생한 날일수록 더 고마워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사람들은 애인이 희생한 날에도 특별히 더 고마워하지 않았죠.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Give and take. 애인에게 희생을 받고도 고마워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애인의 희생이 온전히 자신을 위한 게 아니라고 생각한 거죠. 생각해보세요. 사실 우리는 꽤 많은 경우 희생할 때도 무의식 중에 대가를 바랍니다. 예를 들면 이번 기념일은 내가 챙겼으니까 다음엔 애인이 잘 챙겨줄 거야 라고 말이죠. 비셔만 교수는 이런 희생을 가리켜 오염된 희생이라고 말했는데요. 이 경우 사람들은 연인에게 그다지 고마움을 느끼지 않았어요. 엄밀히 말해서 give and take니까요. 물물 교환하듯이 자기가 가진 것을 내어주고 상대방에게 받을 것을 기대하는 거죠. 실제로 비셔만 교수의 실험에서 참가자들이 공통적으로 애인에게 고마운 경우가 있었어요. 애인의 희생이 온전히 나를 행복하게 하기 위한 것일 때, 애인이 대가를 기대하지 않고 나의 행복만을 생각해 줬을 때 비로소 감동했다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자기가 준 만큼 받기를 바라는 마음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아무 대가 없이 주기만 하는 게 말처럼 쉬운 것도 아니고요. 하지만 맨날 나만 희생하는 것 같아 억울했던 경험이 있다면 한 번쯤 다시 생각해 보세요.
내가 희생하면서도 무의식 중에 대가를 바라고 있었던 건 아닌지 말이죠. 애인이 내 희생을 알아주지 않는 건 당연하게 여겨서도 아니고 염치가 없어서도 아니에요. 단지 희생으로 느끼지 못했을 뿐이죠. 왜 맨날 나만 희생하냐고 징징대는 분들에게 얘기해 주세요. 당신이 하고 있는 건 희생이 아니라 give and take라고요. 애인을 설득할 땐 맛있는 밥부터 먹이자. 애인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무언가를 부탁하면 긍정적인 대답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예일대학 어빙 제니스 교수가 진행한 실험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실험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여러 주장들을 들려주며 이에 대해 얼마나 동의하는지 물어봤어요. 한 그룹은 식사를 하면서 다른 그룹은 식사를 하지 않으면서 그 이야기를 들었죠. 그 결과 밥을 먹은 그룹이 여러 주장에 훨씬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것을 런천 테크닉이라고 합니다. 어빙 제니스 교수는 이런 결과가 나온 이유를 다음에 두 가지로 설명했어요. 첫째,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생기는 쾌감이 그때 듣는 이야기나 함께 있는 상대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에 영향을 주기 때문이에요. 둘째, 음식을 먹을 때 입과 혀 등의 감각이 집중되기 때문에 다른 판단력이 상대적으로 낮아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비즈니스 협상을 할 때 주로 좋은 곳에서 식사를 합니다. 애인이 어떤 부분에서 아주 단호한 입장이라면 맛있는 밥부터 먹이면서 회유해 보는 것도 한 방법이겠죠. 나중에 생각이 바뀌었다고 할 수 있으니까 서약서 받아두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여친 기분 풀어주려다 오히려 화내는 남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